오늘 본문 육 장은 오 장부터 시작되는 세 번째 심판 예언의 후반부에 해당이 됩니다. 이 후반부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지도층의 타락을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즉 여기 보면은 나라들을 언급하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 더 큰 나라들도 교만함 때문에 멸망을 당했는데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한 도시보다 못하면서 왜 그렇게 교만하느냐라고 지적하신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교만, 특별히 지도층의 교만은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첫째는 포악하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꾸어지게 하고, 이게 포, 점점 더 포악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치스럽고 부패한 생활입니다. 우리 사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것이 잠자는 그 환경, 그리고 먹는, 먹고 마시는 그런 환경들이 사치스럽게 살아가고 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향락적인 생활입니다. 오 절에 보면 비파 소리에 맞춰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육 절 같이 읽습니다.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면서 생활에 있어서 향락을 즐기는 모습, 포악함과 사치스러움과 향락적인 그런 모습이 지도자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뿐만 아니라 더 살펴봐야 될 그들의 그 악한 모습은 교만입니다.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시는데 칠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그들은 이제 사로잡히는 자 중에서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포악과 사치스러움과 향락의 모습이 교만함으로 드러나는데 마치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라는 표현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사로잡힘으로 그것을 더 이상 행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으로 인해서 죄를 멈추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을 피해 숨지만 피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해도 다 죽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죽는다. 피하는 사람 없이 모두가 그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러한 교만을 꺾지 아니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여기서 지금 그들이 말하는 모습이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했다라고 말하죠. 뿔들은 두 개의 뿔 의미를 가진 바산의 성읍 카르나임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성읍을 수리아의 장수로부터 빼앗았다가 결국 앗수르인들에게 뺏기게 되는데, 자신들이 다시 빼앗기는 것도 모르는 채 자신들이 취한 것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모습이 이것이 바로 교만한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학대하시는 거죠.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날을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릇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의 교만과 악행하는 자의 그 악을 그대로 두시는 것 같지만 어느 한순간에는 분명히 그 악행은 끝나고 교만은 멈추게 됩니다. 그 교만의 모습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성취감을 맛보게 되는데 그 성취감 이면에는 하나님이 내게 이것을 주셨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나타내야지 내가 이루었다라고 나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면 그 또한 교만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자랑스러운 뿔들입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땅에서 얻은 그 뿔들은 언젠가 우리 손에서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떠날 것들, 사라지는 것들, 이런 것들을 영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어느 순간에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영원한 영광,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만 영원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생을 바라보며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 때 이 땅에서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교만이 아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세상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지위가 높아지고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될수록 그것이 내, 나의 성취가 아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로 고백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기뻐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